시온 딸들의 교만과 심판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또는 나라의 멸망에 지도자들의 잘못도 있고 또 백성들의 우상 숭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당연하지만 좀 특별하게 여인들의 교만과 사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인들의 그런 사치 품목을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그것을 쭉 열거하고 여인들의 교만한 삶의 태도가 나라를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그 사치품, 소위 사치품이라면 또 그 거리가 좀 있으니까 그냥 명품이라고 해도 돼요. 명품을 보면 그냥 웃고 반기면 이 남편들이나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 그 웃는 모습을 보려고 가짜 명품을 사다 주기도 하고 또는 온갖 부정한 방법으로 명품이 값이 비싸지 않습니까? 어떤 명품은 억대에 가는 그 명품을 가짜 명품도 그렇게 억대에 간대. 진짜 명품은 얼마나 비싸겠어요? 옛말에 천금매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금을 주고 미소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물건을 이렇게 사다 주니까 그 냉정한 그 아가씨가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다시 보려고 천금을 들이고 만금을 들여서 선물을 하는 거예요. 천금매소예요. 웃음을 산 것입니다. 그 천금매소의 웃음을 보기 위해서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달기가 웃는 것을 보고 포락지형을 만들어서 상나라의 주왕은 죄인들을 불에 달군 쇠기둥을 만들고 그 쇠기둥에 죄인들이 걸어가게 해서 떨어져 죽는 걸 보고 달기가 웃었다고. 그러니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주나라 말기에 포사라는 그런 사람은 어찌나 얼굴이 냉정하게 이쁜지 웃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그 포사가 어느 날 봉화를 잘못 올려가지고 제후들이 허겁지겁 뛰어가지고 왕 앞에 오는 것을 보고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거짓 봉화를 올려가지고 제후들을 허겁지겁 뛰어오게 하고 그걸 보고 포사가 웃으니까 그 나라가 되겠습니까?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3장 13절과 15절은 우리가 자주 나오는 나라의 그런 지도자들, 장로와 고관들의 그런 포악한 삶, 지배계급의 그런 포악한 삶은 가난한 자들의 그런 물건을 약탈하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고, 이어서 이제 여인들의 그와 같은 교만한 삶에 대해서 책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13절과 15절은 여러 번 이제 나오니까 그건 짧게 언급했어요. 그래서 야훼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을 심판하고 서셨는데, 이번에는 14절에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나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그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가난한 자들의 포도원을 삼키고, 가난한 자들의 포도원을 삼킨 그 물건들을 너희 집에 있다. 그러니까 증거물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고발자도 하나님이시고 재판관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다 못해서 이런 지도자를 누가 고발하겠어요? 그래서 최고 정상의 권력자들, 그런 사람들은 고발할 사람들이 거의 없죠. 그 고발하면 자기가 큰 피해를 당하는데 어찌 고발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권이 끝난 후에야 그 일을 수습하니까 나라가 엉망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온갖 나쁜 짓은 다 하고 또 끝난 후에 그들을 집어넣으니까 나라의 체면도 상실하고 백성들도 마음이 상하고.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직접 고발합니다. 하나님이 어찌 직접 고발하겠습니까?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목숨을 걸고 다윗왕의 그 같은 부정한 거에 대해서 그 은밀한 그런 성적 범죄를 나단이 목숨을 걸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이제 하는 선지자들이 있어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선지자를 주셔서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재판을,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맷돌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가서 3장 2절 이하에 보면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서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장 유명한 이런 그 비판의 예언자가 아모스고 또 미가라든지 이사야, 또 어쨌든 주전 8세기 그런 예언자들 가운데 이런 탁월한 하나님의 고발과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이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위를 가진 사람일수록 더 긍휼을 베풀어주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 그 사람들을 돌보아 주기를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상이 뭐 돌볼 사람이 없다고 안 믿는 사람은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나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서면 이제 피할 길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와 이 어려운 자, 고아의 재판장 되시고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재판장 되시는 그는 하나님의 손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사랑과 긍휼로 성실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16절 이하부터 시온의 딸들, 16절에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그래서 시온 딸들의 그런 교만하고 잘못된 허영에 들뜬 그런 삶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16절에 우리가 상당히 뭐 정확하게 번역이 됐습니다만 공동 번역으로 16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야훼께서 계속 문책하신다. 시온의 딸들은 잘난 채 목을 빼고 추파를 던지고 돌아다니며 발목으로 잘랑잘랑 소리나 내며 이리저리 꼬리치고 돌아다닌다. 사람이 멋진 옷을 입고 귀걸이를 금 귀걸이나 뭐 어쨌든 금고리야 뭐 그거 요새 뭐 그렇게 잘난 척하기도 어렵죠. 어쨌든 뭐 온갖 비싼 것을 하고 그것을 보리며 왜 목을 늘립니까? 귀걸이 보라고 이렇게 늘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의 그런 온갖 사치품을 느린 목, 또 눈에다가 아주 뭐 멋지게 칠하고 또 요새는 금가루를 여기다 쫙 이렇게 뿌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쫙 보라고 이 정을 통하는 눈으로, 그 아무나 그렇게 정을 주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정을 통하는 눈으로 그렇게 다니면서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유혹은 꼭 그 사람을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인기를 얻고 여론몰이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사람이 쫓아다니는 그것을 즐기는 것이죠.
발로 쟁쟁한 소리를 내는 것은 아마 그 당시에 무슨 또 그 뾰족구두에서 뽀도독 소리가 나는 것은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는 정확한 주석이 없는데 그 당시 사람들이 그 좋아하는 그런 소리 나는 것이 뭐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 그렇게 놔두겠느냐. 그들의 머리에 머리카락 요즘에도 또 뭐 어떤 그 볼륨을 살리고 무슨 뭐 그 좋은 린스를 발라서 바람에 쫙 날리고 하는데 그 머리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신다. 아주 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이사야도 이거 좀 연구를 한 것 같아요. 이런 걸 어찌 알겠습니까? 그런데 머리 딱지 생겨서 이제는 머릿결 자랑 못하고 그들의 멋진 그 옷 맵시도 그냥 포로로 끌려가고 그럼으로써 하체가 드러나는 그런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도 잘 모르는 그런 수많은 그와 같은 그 장식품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발목고리, 머리망사, 반달장식, 귀고리, 팔목고리, 얼굴 가리개, 화관, 발목 사슬, 띠, 향합, 호신부, 반지, 코고리, 예복, 겉옷, 목도리, 손주머니, 손거울, 세마포, 머리수건, 너울, 온갖 그런 장식품을 온몸에 치장하고 다녀. 머리로부터 발에 이르기까지 치장하고 또 온갖 화려한 그런 옷들로 장식을 하고 교만하게 다니고 올바른 그런 정결함과 거룩함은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조비연이라는 또 그런 미인이 있는데, 그러니까 흔히 비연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날아가는 제비 해서 날비자 제비연자를 쓰는 비연입니다. 그런데 이 비연 같은 그런 미인은 몸매가 가냘퍼서 사랑받는 여인이고, 양귀비는 글래머 타입입니다. 그래서 양귀비는 몸이 좀 과장하면 비대하면서 아름다운. 그래서 사람들마다 가냘픈 미모가 있고 글래머의 미모가 있는. 그런데 이 비연은 어찌나 몸이 가냘프고 사람들이 마음을 사로잡는지 어느 날 비연은 춤을 잘 췄다고 했어요. 황제 앞에서 춤을 추는데 갑자기 바람이 씩 부니까 비연이 날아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옆에 있던 그런 그 사람들이 날아가는 비연이 안 될까 치마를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치마가 쫙 찢어졌어요. 그런데 찢어지는 것이 위아래로 쫙 찢었어요. 그래서 가끔 이 중국 그 음식점 가면 허벅지까지 이렇게 탁 트인 그런 옷이, 그게 비욘 옷이에요, 비욘 옷. 그래가지고 아유 유명한 옷이 돼요. 그래가지고 허벅지까지 찢어진 옷을 또 딱 입으면 사람들이 비연을 생각하면서 다 반하는 거예요. 옷으로 인해서 사람을 유혹한. 그리고 온갖 이와 같은 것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명품이 성행하고 그러는 것은 뭐 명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로 인하여 여인들이 사치하고 그것을 인하여 사회의 그런 물질적인 부도덕이 성행하면 나라가 기우는 것입니다. 나라가 기우는. 항상 우리는 그 금이나 은이나 온갖 것으로 장식하지 말고 신앙으로 우리를 단정하게 하고 그 아름다운 신앙 인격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야지, 외모의 화려함으로 사람들이 마음을 끌고 그것으로 인기를 얻어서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때 이제 심판하셔서 완전히 집안이 망하든지 더 크게는 나라가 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이 말을 읽으면 생각나는 사람이 탕자입니다. 아마 이 탕자도 샤넬 넘버 5 같은 향수를 좀 바르고 다녔을 텐데, 이제는 이 탕자가 돼지 우리에서 돼지 치니까 돼지 똥 냄새가 온몸에 가득한 거예요. 썩은 냄새가 이 탕자의 향기를 대신한 거예요. 그 허랑방탕에 살아가다가 폭삭 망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멋진 머리띠를 했는데 이제는 질끈 새끼줄이나 그런 것으로 그 노끈으로 일하면서 힘드니까 그것을 띠를 띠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고, 25절에 보면 전쟁의 흔적이 나타납니다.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 용사는, 같은 말을 비슷한 말로 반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으로 튼튼하고 힘 있는 모든 남자들이 칼날에 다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라가 기우는 것이죠. 그리고 성문은 이미 좋은 그런 장식이나 다 떨어져 나가고 성문의 출입구만 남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성문은 화려한 성문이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출입구의 뜻으로 페타임이라는 그런 히브리어를 쓰는데 문은 남지 않고 통로와 출입구만 남은 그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드나드는 출입구가 이제 다 성문이 얼마나 멋지게 장식합니까? 그런데 남대문 보는 것처럼 그와 같이 장식되는데 그건 다 떨어져 나가고 그냥 들어가는 입구만 남아있어요. 그 입구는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더 참담한 것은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 잘난 척하고 멋지게 하던 그런 여인들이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우리 당신 그냥 남편으로 모시고 살겠으니까 당신 이름으로 일컬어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한 여자에게 일곱 남자가 쫓아다녀도 그야말로 코웃음 치며 다녔는데 이제는 정반대가 됐어요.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애걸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일부 일처제가 원칙적이고 일반 그 백성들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다처제를 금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이라든지 또는 뭐 보아스의 경우에도 부인이 일부 다처에서 이제 룻을 맞아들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일부 다처제가 금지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건 일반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때는 사정이 이제 완전히 여인들이 남자가 키우고, 왜냐하면 장정과 이 용사들이 다 전쟁터에 나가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그 섬에서는 남자를 귀히 여기고 남자를 밖에 못 나다니게 하고 일은 여자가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자들이 그 험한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전복 따다가 남편한테 다 먹이고 남편은 그냥 집에서 그냥 마당에 왔다 갔다 하고. 왜 그러냐? 남자가 나가면 왜구한테 다 붙잡혀 죽는 거예요. 싸우면서. 그러니까 남자가 귀하죠. 그리고 이 상태에 그런 상태가 됐어요. 더군다나 이 여자들은, 남편이 없는 여자들은 자칫 잘못하면 붙잡혀가지고 위안부로 끌려갔는데 지금 전쟁 중입니다. 그러니까 위안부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는 어린 소녀나 그런 젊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남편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베를린에 지금 소녀상도 철거되느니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것은 대한민국의 그런 옛날 일제강점기의 조선민족의 그런 고통일 뿐만 아니라 그건 인류의 그런 죄악입니다.
어떤 나라든지 전쟁 가운데 남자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본능의 욕구에 사로잡힌 짐승과 같이 되고 여자들은 그 희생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안부 문제는 옛날에 일제강점기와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쟁사의 비극입니다. 전쟁 통해서 모든 종족들이 그런 남자들이 잘못을 져 또 여자들이 희생당하는 것을 소녀상을 세워서 그걸 경고하는 것입니다. 보편성이 있죠. 그런 짓으로 타락하지 말고 잘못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런 시집 못 간 사람들이 옛날에는 시집을 안 가가지고 교만했는데 이제는 자칫하면 그렇게 다 붙잡혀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일곱 여자들이 한 남자를 붙잡고 당신 이름으로 나는 결혼했다고 그렇게 얘기만 해주면 난 족하겠다. 원래 결혼을 하면 남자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 남자의 책임은 아내에게 음식을 줘야 돼. 고대 세계에는 옷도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의복도 줘야 돼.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그런 의무는 세 가지. 그래서 결혼하면 아내에게 음식도 주고 의복도 주고 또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도 그것은 의무입니다. 그건 여자로서는 당연히 요구하는 권리입니다. 성경에 그와 같이 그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자들이 그런 그 의무 행하지도 않아도 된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다만 당신 아내라는 그런 이름으로만 우리를 잊게 해달라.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온갖 사치와 허영의 품목을 가득하고 청춘의 아름다움을 구가하는 그 모든 것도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헛것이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잘못에 빠지고 사회를 어지럽히고 나라를 멸망하는 그런 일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사치와 명품에 마음을 뺏긴 삶을 살지 말고 잠언서 31장 10절에 보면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이 사치품과 장식으로 쟁쟁소리나 내면서 교만하고 느린 목으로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 새벽부터 일해서 그야말로 먹을 것이 있게 하고 자기 집에 있는 종들을 잘 간수해서 일하게 하고 그러므로 집안을 따뜻하고 하고 풍요롭게 하니까 그것을 보고 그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고 남편은 칭찬하거늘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남편 성도님들은 오늘 집에 가서 아내에게 칭찬하고 고맙다고 얘기하십시오. 당신 덕에 내가 이만큼 살았다. 만일 이 사치와 허영에 빠진 이 명품 족을 만났으면 내가 패가망신해가지고 살았을 텐데, 내가 지금 이만큼 사는 것은 믿음 있는 당신을 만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고맙다고 또 명품을 사다 주면 이게 말이 <laughs> 고맙다고 뭔가 그 사례를 해야죠. 자식들도 감사해서 엎드려 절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훌륭한 어머니를 안 만나고 그 어머니가 맨날 밖으로 돌아다니고 그와 같이 정을 통하는 눈으로 돌아다니면 그 집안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어머니가 좀 요리 솜씨가 없다 할지라도 그런데 빠지지 않은 어머니 둔 것만 해도 그야말로 천만다행이고 하늘의 도움이라고 엎드려 절해야죠. 30장 잠언서 31장 30절에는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야훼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래서 여인들이 믿음을 갖고 정결하게 살면 가정이 살죠. 나라가 삽니다. 그죠? 여인들의 힘이, 가정의 힘이 국가를 살리는 것입니다. 집안이 무너지는데 나라도 세워지겠습니까? 집안이 무너지면 나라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안은 누가 세웁니까? 뭐니 뭐니 해도 아내가 집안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주부가 중요한 것입니다. 남편이 아무리 돈을 벌어와도 아내가 그것을 허랑방탕하게 쓰면 집안은 무너지는 것이고, 남편이 조금 돈을 적게 벌어와도 규모 있게 살림살이를 하면, 그러니까 그것이 돈 쓰는 실력이 아내에게 있어야죠. 그것을 경험하면 집안이 일어나고, 집안이 일어나면 나라가 서는 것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여인들에 대해서 특별히 얘기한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이사야 3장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주님, 내가 오늘 집안을 잘 다스리고 온전하게 가정생활을 하면 그것이 우리 집을 살리고 자식을 살리고 남편을 살리는 것일 뿐만 아니라 국가를 살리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가정주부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또 남편들은 그런 아내를 둔 것을 기뻐하고 칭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